드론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드론 상식 알고 계셨나요? 드론의 기본 개념부터 활용까지. 드론이란 무엇일까요? 드론은 무인항공기의 일종으로 조종사 없이 원격 조작이나 자동 비행이 가능한 항공기입니다. 과거에는 주로 군사적 목적으로 사용되었지만 최근에는 드론 체험, 드론 코딩, 드론 자격증 취득 등을 통해 산업과 교육 분야에서도 활발히 활용되고 있습니다. 드론은 어디에 사용될까요? 드론 촬영, 항공사진 및 영상 촬영을 위한 필수 장비, 농업 농약 살포, 작물 모니터링, 정밀 농업 활용, 물류 배송 드론을 이용한 택배 및 긴급 물품 배송, 재난구조 산불 감시, 실종자 수색, 응급구조 지원. 드론을 조종하려면, 드론을 안전하게 조종하려면 관련 법규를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 국내에서는 이백오십 그램 이상의 드론을 운용하려면 등록이 필요하며 드론 자격증 취득이 필수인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드론 교육원에서 체계적인 드론 수업을 받고 실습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드론은 이제 취미를 넘어 필수 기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대로 배우고 싶다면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체계적인 교육을 받아보세요.